네, 안녕하세요. 제임스정입니다. 아, 알림 설정 혜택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아, 전회차의 고정 구간에 보면 또 한 번호 한 개가 나왔죠. 십사 번. 아, 고정 구간이기 때문에 많이 안 나올 수도 있고 많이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이번 주 천오십육 회는 이렇습니다. 열세 개 번호죠. 열세 개 번호 중에서 나올 수 있는 번호들 쭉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일 번은 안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칠 번도 강력 제외수로 걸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십 번도 안 나올 걸로 보고 있고, 십사 번, 십오 번, 십오 번도 강력 제외수죠. 그 다음에 삼십이 번도 제외수, 제외수, 그 다음에 사십이, 사십삼. 예, 남아있는 번호는 이 번, 구 번, 십사 번, 삼십구 번, 그 다음에 사십 번대 이렇게 남아있는데요. 그러면은 일곱 개 번호네요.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번호는 한 세 개, 많으면 세 개 같은데 더 줄여 보겠습니다. 어, 이 번, 이 번, 구 번, 십사 번, 삼십구 번, 사십일 번, 사십이, 사십삼 번. 아, 여기서 십사 번이 가능한 숫자로 보이고요. 이월수라면 예, 삼십구 번, 사십삼 번도 어, 나올 수 있는 예상수로 보입니다. 사십이 번도. 그러면은 이 이월수를 제외하면, 아, 이월수를 제외하면 이 세 수, 세 번호, 아, 구 번까지 이 네 개 번호 중에 아, 세 개 또는 두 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. 네, 그 다음에 변동 구간은요, 이렇습니다. 아, 변동 구간은 이렇고요. 사, 구. 이게 좀 바뀌지 않았네요. 잠깐만요. 이게 육 회가 되고 이게 오 회가 되고, 예.
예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전회차에 사 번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오, 다, 아, 아니, 다섯 번 나왔고, 세 번, 네 번, 네 번 이렇게 나온 구간입니다. 네 번, 네 번, 세 번, 다섯 번, 네 번 이렇게 나왔던 구간인데요. 세 개, 최소한 세 개 또는 네 개 이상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아, 이 열아홉 개 구간에서 열아홉 개 번호 중에서 아, 또 추려 보겠습니다. 칠 번은 아웃이죠. 칠 번은 아웃. 십오 번도 강력 제외수로 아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십칠 번, 이 번, 십사 번, 이십삼 번, 삼십 번, 삼십일 번, 사십이 번, 사십삼 번, 일 번, 일 번 아웃이죠. 삼 번도 아웃. 그 다음에 오 번도 아웃이고요. 그 다음에 구 번, 십이 번도 아웃이고, 십팔 번, 십팔 번, 십구 번, 에, 십구 번, 그 다음에 이십육 번, 이십육 번도 예, 이렇게 있네요. 아, 이번에는 좀 많이 남아있네요. 아, 네 개 이상 나올 것 같은데요. 아, 여기서 또 줄여보면 이 이십이 번이 좀 애매한 숫자인데 일단은 이십칠 번, 그 다음에 십사 번, 이십삼 번 장기 미출수로 아, 이번 회차 아니면 다음 회차, 다음 회차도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삼십 번, 삼십 번도 가능한 숫자고요. 어, 삼십일 번도 어, 여기는 좀 예상하는 번호들이 많이 나오네요. 사십 번대. 그 다음에 구 번도 가능한 숫자고, 그 다음에 십팔, 십구, 십팔 번. 예, 이렇게 보고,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 개가 됐네요. 열 개 중에서 또 추려보면 어, 이십칠 번이 가능한 번호로 보이고요. 십사 번, 그 다음에 삼십일 번, 사십이, 사십삼, 예, 십팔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번호. 여섯 개 번호 중에 네 개 이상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